오늘 짬 시간을 한번 픽업하기 전에 왜 내가 도전이 막혀 있었는지, 도전이 막혀 있으면 세상이 두렵고 실패가 두렵고, 요거를 잠깐 유튜브 하는 그것에 좀 비유를 해가지고 조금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유튜브 할 때 성령의 열매부터 제가 지혜를 달라고 주님 막 지혜를 주세요 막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이제 주님으로부터 구하면은 막 응답이 온다든지 생각이 나고 막 꿈에서 뭐 환상 보고 이러면 아, 이거는 성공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이런 지혜를 계속 계속 주시는 거야. 주제를 막 두려움 극복 이렇게 계속 주셔요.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얘기해서 대박인가 막 이런 <laughs> 정말 허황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렸을 때 좀 비교당하면서 뭐 언니랑 비교당하면서 막 이런 그런 거를 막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40대 엄마 <laughs> 아버지 보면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게 저도 인기 유튜버들 보면은 좀 비교하는 그런 게 있어서 저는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주님께 대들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 숫자란 트랩에서 벗어나는 거, 도전이란 이런 메시지를 제가 언제쯤 깨달았냐면, 제가 앞에 동영상에서 가게에 흐르는 저주 2월 달에 그런 이제 이혼 직전에 제가 직업 3개만 보여주셔서 햄버거 가게 3개만 보여주셔서, 근데 딱 그게 선명하게 딱딱딱 알려주셔가지고 그날 아침에 앞에서 얘기했듯이 막 거기를 딱 지원을 했어요. 애플리케이션을 내고 막 그랬는데 정말 합격한 줄 알고 전 이혼하겠고 또 새 출발하는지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감정의 흐름에 따라서 또 그날 아침에는 암송을 막 성경 말씀은 Don't be afraid <laughs> 정말 두려워 말라 그 말씀만 계속 이렇게 읽고 암송하고 그랬거든요. 너무 두려워가지고 아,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될까 이런 두려움이 있으니까. 근데 그 메시지는 제가 물론 떨어졌지요. 그러면서 다시 또 가정으로 이렇게 <laughs> 했던 사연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서 그 생각이 바뀌고 이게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는데, 그것을 떨어지면서 생각된 것이 도전. 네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거. 유튜브도 사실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이 어렸을 때부터 막혀 있었던 거야. 우리가 뭘 하면 꼭 잘 돼야 돼. 사업을 하면 잘 돼야 돼. 여자가 드럼 쳐서 되겠어? MT 이런 데 가면 안 돼. 남자 조심해야 돼. 세상 조심해야 돼. 밤 8시까지는 꼬박꼬박 돌아와야 돼. <laughs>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렸을 때 그런 감금된 생활들. 부모님들의 그런 직설적인 그런 말투가 너무 걱정이 많은 거야. 그런 세상에 나가지 못해. 아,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내가 해보고 싶은 것도 안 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못하게 하시면서 그게 두려움에 이렇게 딱 그런 트랩된 것에 있었어요. 유튜브라면 좀 잘 돼야 되고, 그런데 우리가 꿈에서 뭘 보면 막 복권이다, 돈 떨어진다, 막 이런 신앙들 많이 갖고 있잖아요. 어른들 보면. 그런데 그런 것들이요, 사실은 저한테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도전의 메시지였어. 햄버거 가게가 저에게 도전했기 때문에 유튜브도 베키 너가 실패해도 그 과정, 그것을 한번 계속 네가 좋아하는 성경 말씀은 나눠라 하고 계속 계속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아, 나는 안 한다니까요. <laughs> 그러면 주님이 주셔서 이것이 메시지가 그때 가게 흐른 저주 그 끊는 그 사건을 통해서 알려주신 게 도전, 실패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트랩에서 저분들이 막 많이 모아야 되고 막 이런 것들 막 연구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럴 때는 되게 불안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막 많은 숫자를 모아고 인기를 있다 그래도 참 불안하고 걱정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더 모아야 되고 만족이 없잖아요. 사실 우리가 100불만 주세요 그러면 1000불 주세요. 우리들 계속 그런 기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언제까지 그렇게 만족을 할 거니? 그런 곳에서 벗어나니까 좀 자유함을 얻고요. 아, 주님이 나한테 도전하구나. 그리고 사실은 좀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아, 원래 안 오는가 보다. <laughs> 이렇게 사실은 됐죠. 그러면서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매일 올릴 수도 있고 매일 안 올릴 수도 있지만 이걸 올리는 데 있어서 많은 부담들이 줄면서 도전하는 거다. 그래, 실패해도 도전하는 거다. 익숙해지면서 그런 생각으로 많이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계속 지혜를 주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취준생 같은 경우에 꿈에 삼성이 나왔어. 마침 삼성의 자리가 있어. 그러면 나 삼성맨 되는 거야 하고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게 큰 도전, 장애물, 큰 장애물이라도 네가 뛰어넘고 실패하더라도 합격을 하건 불합격을 하건 하는 거다라는 그런 메시지라는 것을 저는 느꼈어요. 그쵸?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꿈에서 뭐가 나오고 뭐하고 주님이 아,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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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대박난데 뭐 한대 뭐 하는 것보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또 작은 목표를 또 앞으로 얘기하겠지만 생겼어요. 막 이렇게 뭐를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작은 목표를 통해서 큰 목표가 또 있거든요. 저의 큰 목표를 향해서 가는 작은 목표를 또 이렇게 하면서 그것이 삶의 과정이고 삶의 고백이고 변화하는 과정이다. 꿈을 실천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한번 삼고 싶어요. 그래서 너무나 익사이티 되고 너무나 좋아요. 앞으로 또 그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저앉지 않고 걱정하지 말고 또 이렇게 많이 자유해져서 그런 출애굽된 곳에서 그런 곳에서 숫자 뭐 이런 것들 그런 것에서 조금씩 벗어나서 도전하게끔 주님이 어렸을 때부터 네가 쇠사슬로 묶여있던 도전을 실패해도 괜찮으니까 하게끔 계속 계속 아이디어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용기를 가지고 또 오늘도 새로운 도전, 하루하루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 암송을 또 나누고 또 여러 가지를 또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